과거 갤럭시 노트 세븐과 같은 배터리 발화 사고가 발생해 또다시 리콜이 이루어지면 정말 되돌릴 수 없는 치명상을 입게 되기 때문에 Game Optimizing Service, 즉 지오에스가 적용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원가 절감을 하더라도 치명상을 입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일종의 안전장치를 걸어놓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치는 일반적으로 통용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고 오히려 소비자 기만의 성격을 띠고 있어 진실이 드러난 순간 소비자들로부터 상당한 공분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긱벤치 영구 퇴출이라는 치욕적인 조치가 이루어지고 수많은 갤럭시 유저들이 아이폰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으로 남아있는 상태이니 여전히 불씨가 남아있는 상태인 거죠. 사실 이러한 모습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에 대해 답답하게 생각이 되실 겁니다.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출신인 비티크가 생각하기에는 오랫동안 축적된 일종의 방어 기제가 작용한 것으로 봅니다. 모든 잠재적인 리스크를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지오에스는 삼성이 추구하는 일종의 정의로움 같은 거라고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삼성의 드럼 세탁기 비스포크 그란데 에이아이의 강화 유리문이 파손되는 사고 들어보셨나요? 아직까지는 명확한 원인이 나오지 않았지만 국내 매체에 올라온 전문가의 의견을 살펴보면 접착 소재 변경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게 중론입니다. 그동안 드럼 세탁기 유리문 제작에 쓰였던 실리콘 접착 소재를 저가의 폴리우레탄 소재로 바꾼 것으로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사고와 관련해 삼성전자 생활가전사업부 사장이 정기국정감사 증인으로 채택되었는데요. 이공삼공 부산세계 박람회 유치 협력 요청을 위해 한국을 방문 중이었던 엘살바도르 정부 관계자를 만나야 한다는 이유로 증인 신청이 결국 철회되었습니다. 문제는 일신상의 이유로 돌연 사임 결정을 내렸다는 데 있습니다. 삼성전자 내부 직원들도 상당히 당황했을 정도로 이와 같은 과정이 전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최근 발생한 건강 악화라고 하지만 삼성전자 정기 인사를 두 달여 앞둔 상황에서 생활가전사업부를 총괄하고 있는 수장이 사임한 것은 결국 최종 의사결정자의 의중이 반영된 질책성 인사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업계에서는 과도한 원가 절감이 이와 같은 파손 사고로 이어졌을 것이라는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삼성에서 내놓은 자체 분석 결과에 따르면 생산 과정에서 일부 모델의 강화 유리가 접착 불량 등으로 이탈하는 사례가 발생했다고 해명했지만 근원적인 원인에 대해서는 내부적으로 확인이 더 필요하다는 식으로 확답을 피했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으로 비유하면 히트파이프와 같은 방열 솔루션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발화사고 같은 일이 발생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이 이와 같은 원가 절감에 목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확정적인 이익 추구를 할 수 있는 가장 쉽고 가장 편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계산기만 두드려봐도 어느 정도 실적 개선이 이루어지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노태문 사장과 같은 한 사업부를 맡고 있는 총괄 입장에서는 강렬한 유혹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마치 관성이 작용하듯이 이와 같은 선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과거 갤럭시 노트 세븐과 같은 배터리 발화 사고가 발생해 또다시 리콜이 이루어지면 정말 되돌릴 수 없는 치명상을 입게 되기 때문에 Game Optimizing Service, 즉 GOS가 적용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원가 절감을 하더라도 치명상을 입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일종의 안전장치를 걸어놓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치는 일반적으로 통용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고 오히려 소비자 기만의 성격을 띠고 있어 진실이 드러난 순간 소비자들로부터 상당한 공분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긱벤치 영구 퇴출이라는 치욕적인 조치가 이루어지고 수많은 갤럭시 유저들이 아이폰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으로 남아있는 상태이니 여전히 불씨가 남아있는 상태인 거죠. 사실 이러한 모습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에 대해 답답하게 생각이 되실 겁니다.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출신인 비티크가 생각하기에는 오랫동안 축적된 일종의 방어 기제가 작용한 것으로 봅니다. 모든 잠재적인 리스크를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GOS는 삼성이 추구하는 일종의 정의로움 같은 거라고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은 삼성의 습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있으니 지역별로 색상이나 용량에 차별을 두는 것을 들 수 있죠. 시장조사에 따른 소비자 니즈 반영이라고 하지만 재고관리를 보다 편하게 하기 위해 이와 같은 소비자 선택지를 강요하는 것입니다. 결국 소비자가 아닌 삼성을 위한 결정이라는 얘기인 거죠. 습성이라는 것은 오랫동안 누적된 신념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쉽게 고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특히 계약직 형태로 고용된 임원 같은 경우 실적을 내지 못하면 바로 물러나야 하기 때문에 원가 절감이라는 달콤한 유혹에서 벗어나기 힘든 측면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문제는 기술 위의 삼성이라는 확고한 이미지가 퇴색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누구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기술 추격차를 이끌면서 추격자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게 GOS 사태 이전의 삼성에 대한 우리의 이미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당 부분 퇴색된 측면이 있다는 게 사실이죠. 애플이 오랫동안 의존했던 인텔을 버리고 애플 실리콘 시대를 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해적이 상징하는 저항정신을 강조했다는 게 컸다고 봅니다. 안정적인 상황에서 쉽고 편하면서 익숙한 것을 추구하는 게 가장 큰 잠재적인 위협이라고 본 것이죠. 삼성의 가장 큰 문제는 원가 절감과 같은 고정관념에만 얽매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절대 타협하지 않아야 하는 가치만큼은 우직하게 갈구하면서 끊임없이 개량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진정한 장인정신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삼성의 모습을 보게 되면 줬다가 뺏는 식의 원가 절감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큰 아쉬움을 줍니다. 대표적으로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 삭제, 램 다운그레이드, 부족한 방열 솔루션을 들 수 있죠. 최근 올라온 루머에 따르면 갤럭시 에스 이십삼 기본형에는 진동 모터가 다운그레이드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니 또다시 줬다가 뺏는 식의 만행이 이루어지는 셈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삼성은 오히려 구형 모델보다 신형 모델의 매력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차기 모델로 기변하지 못하게 하는 일종의 장애물로 작용하게 됩니다. 결국 갤럭시 S 시리즈의 프리미엄 이미지가 퇴색될 뿐만 아니라 출시 초반부터 가격 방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는 심각한 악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다 보니 문제 해결이 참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반도체 쇼티지로 인한 공급 문제, 엘티피오 디스플레이 탑재와 같은 신기능 탑재로 인해 제조단가 상승을 피할 수 없게 되면서 다른 부품에서 원가 절감을 꾀하게 되는 거죠. 무엇보다 전작 수준의 가격을 유지하지 못하게 되면 제품 매력도가 떨어진 갤럭시 에스 이십삼를 구매할 이유가 없다는 게 냉정한 현실입니다. 만약 폴더블폰 시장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졌다면 헤게모니를 장악하고 있는 삼성 입장에서는 운신의 폭이 상당히 컸겠지만 아직까지는 여전히 비주류에 머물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애플이 당분간 폴더블폰 시장에 진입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 야심차게 시작했던 삼성의 계획에 상당한 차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말인즉슨 삼성 갤럭시만으로는 주주시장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해 준 것이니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 일 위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삼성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욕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 삼성이 노태문 사장을 필두로 원가 절감 기조를 유지한다면 이와 같은 악순환이 계속될 것이라는 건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밑장을 빼서 빠진 부분을 채워넣는 방식이기 때문에 결국 십 년 동안 삼성이 쌓아왔던 갤럭시라는 공든탑이 일거에 무너지는 파국적인 일이 휘몰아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이미 만시지탄인 상황에서 지금 당장 해야 하는 건 잃어버린 소비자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먼저 구시대적인 느낌을 주는 관리의 삼성이 아닌 소통의 삼성이라는 이미지로 전환해야 합니다. 지금의 타이포그래피 방식의 삼성 로고에서 벗어나 뉴 삼성에 맞게 모노그램, pictorial mark와 같은 새로운 로고로 씨아이를 바꾸는 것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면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전문가의 주도하에 새로운 갤럭시 프로젝트를 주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좋은 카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노태문 사장 그 자체가 일종의 밈이 되어 모든 게 집중되어 있는 듯한 상황이기 때문에 세간의 관심을 분산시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삼성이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엑시노스를 대체할 갤럭시 전용 칩 개발에 속도를 낸다고 해도 목표로 잡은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원가 절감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삼성이 기대할 만한 반전 카드를 보여주지 못한다면 결국 임계점에 도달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런 추이로 가면 결국 특이점이 올 수밖에 없는데 과연 장밋빛 미래가 될지 아니면 재앙적 결과를 초래하게 될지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센스, 테크요정 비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